관응당 지안 대종사 열반 이십 주기를 맞아 스님의 삶과 사상을 추모하는 학술대회와 추모다례제가 봉행됐습니다. 대구지사 안홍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식의 대가로 근현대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대강백이자 육 년간 천축사 문무관 결사로 선교를 겸수한 관응당 지안 대종사. 열반 이십 주기를 맞아 스님의 삶과 사상을 기리고 가르침을 계승하기 위해 관응대종사 문도회에서 첫 번째 학술대회를 마련한 겁니다. 직지사 주지 장명스님은 개회사를 통해 관응스님의 일화를 전하며 스님의 삶을 회고했습니다.
큰 스님의 일상을 통해 열반과 해탈의 기쁨이 무엇인지 두 눈으로 목격을 하였고, 불법이란 말이 아니라 일거수일투족에서 우러나는 것임을 알게 되었으니.
학술대회에는 원로 대덕 스님들을 비롯해 교구 주지 스님, 정관계 인사 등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큰 스님한테 한 번만 가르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바로 하나씩 해결된 문제를 우리가 자꾸 지식으로 아르마리로 이렇게 문제를 풀려 하다 보니까는 어려움이 봉착하고.
학술대회는 일부 관응스님의 생애 및 포교사상, 이부 관응스님의 선사상, 삼부 관응스님 교학사상에 대한 발표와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새롭게 모색하고 실천하며 불자 본연의 목적을 구현하는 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뿐만 아니고 세계 유산으로 남길 수 있는 큰 족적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송석구 전 동국대 총장이 일부 관응스님의 생애 및 포교사상을 발표했으며 전 동국대 석좌교수 성훈스님, 전병조 전 금강대 총장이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부 관응스님 선사상은 전 동국대 이사장 법산스님이 발표하고 전 동국대 부총장 종호스님, 김호기 동국대 교수가 토론했으며 삼부 관응스님 교학사상은 김성규 영남대 명예교수가 발표, 운문사 승가대학 율주 일진스님, 석기람 동국대 교수의 토론을 끝으로 학술대회를 마쳤습니다. 관응대종사 추모학술대회 추진위원장 원산스님의 총평으로 스님의 뜻을 계승해 나갈 것을 사부대중은 다짐했습니다.
수행하는데 선과 교를 나누지 마라. 어느 한 곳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 항상 겸손하고 바른 지견을 가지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날 학술대회에 앞서 관응당 지안 대종사 열반 이십 주기 추모 다례제가 직지사 설법전에서 봉행됐습니다. 관응당 지안 대종사 열반 이십 주기 추모 학술대회는 오는 이십칠일 오후 한 시, 이십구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삼십일 오후 네 시 BTN 불교티비를 통해 방영됩니다. BTN 뉴스 안홍규입니다.